펀치력 강해지는 법. 펀치는 우리 손목이 밀리지 않고 고정이 되어야지 강한 펀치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 운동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손목을 양쪽 무릎에 고정시킨 뒤 바벨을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조건 빠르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바벨을 최대한 밑까지 내린 다음에 최대한 끝까지 말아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오십 개를 해줍니다. 바벨의 무게는 십 킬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각자 맞는 무게로 해줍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반대로 하실 때도 중요한 것은 급하지 않게 천천히 최대한 끝까지 왕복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상체 반동으로 하는 느낌보다는 손목 힘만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테이블이 없어서 무릎을 사용하고 있으나 무릎 정도의 높이의 테이블이 있다면 팔을 지탱하고 하셔도 괜찮습니다.